이런 데다 방풍나무를 심어놓으면 잘 됐긴데. 방풍나무를.
또?
이런 데다가.
파란 하늘이 안 나오고 갑자기 구름이 나오고.
그래?
흰 구름이 나오고. 하나, 둘. 됐어. 자, 찍을 사람 없어요, 이제?
아, 찍어야지. 다들 여기 와서
찍어줘, 나 찍어줘.
그래. 자, 자, 성삼이, 성삼이.
안 올 건데.
자, 이제 안 옵니다. 이제 여기. 하나, 둘, 셋. 다시 한번 손 내리고 한 번만 내리고. 자, 하나, 둘, 셋. 자, 이제 안 옵니다. 여기 두 번 다시 안 옵니다. 이제 못, 옵, 못 옵니다.
그렇지. 두 번 다시 같은 장소에
꼭 이 자리에서만 찍어야 되는데.
아니, 아니. 그,
여기가 뭐야, 여기가?
그, 그, 그 인증샷 자리는.
거기가 인증샷 자리야. 그런 거 없네.
조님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팔월 이십일일입니다.
하나, 둘.
지금 시간은 오후 한 시에 머물러 있고요. 지금 여기는 신안 사구리라고요.
아, 여기가 진짜 길게 이렇게 저기까지 있긴 있네.
어, 지금 여기 정확한 명칭은 이렇습니다. 신두리 해안 사구라는 곳입니다. 그래서 이 사구라는 뜻이요, 지금 모래사자를 쓰고요, 그 다음에 어덕구자를 씁니다. 그래서 이 어덕이 이 모래로 형성되어 있다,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. 근데 이쪽에 지금 바다가 보이죠? 저, 저 바다가 보입니다. 네, 태안 바다, 바다인데요. 이 바다에서 이렇게 바람이 강풍이 불게 되면요, 이 모래를 수반해 가지고 이, 이 어덕에 이렇게 저장을 한다고 합니다. 그래 가지고요, 이게 지금 이 인공이 아니고요, 자연으로 해서 이렇게 어덕이 육지인데 이, 이 어덕이 이렇게 져 있는 것입니다. 그래서 예, 지금 예, 해변 사구라고 하는 그런 관광지가 되겠습니다. 이쪽에 이제 노두길 있고요. 저희들은 보면은 아무래도 좀 특이한 그런, 예, 그런 것 같아요. 왜 그러냐면은 지금 뭐 바람이 불어도 뭐 서구라든가 사막 이런 데 아니고서야 뭐 모래가 어떻게 예, 날라와서 그 모래가 그 운집이 돼서 이렇게 어덕을 방대한, 이거 지금 몇만 평 됩니다. 이런 어덕을 형성하겠습니까? 근데 여기는 태안에 있는 예, 신두리 해변 사구라는 그런 예, 지명이거든요. 그래서 이쪽에도 한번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문성삼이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